레이즈를 손 각도를 좀 다양하게 내가 원하는 부분을 딱 때려 박는 거죠. 여기를 따야 전면 포즈를 잡았었을 때 혼자 막 이러다가 우씨 이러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텐션이 다운이에요.
지금 아침부터 촬영하고 비키니 사고 운동하러 왔습니다. 지금 D-4, 5? 4. 4랑 5 그리고 47일. 마카오 날짜 안 나왔고. 여튼 오늘 시합주예요. 이번 주 주말에 시합이 있는데 어깨 운동을 조금 하려고 왔습니다. 일단은 아까 1차전 때, 1차전이 아니지. 촬영할 때 펌핑을 했는데 진짜 거의 5분도 안 돼서 꺼지는 거예요. 펌핑 10분 했는데. 지금 일단 밴딩 상태여서 펌핑감도 많이 없고 펌핑 지속성도 너무 떨어지고, 그래서 오늘은 어깨 훈련할 때 좀 여기 어깨와 팔의 분리도 이 세퍼 라인을 만드는 운동 위주로 조금 들어갈 거고, 볼륨감 위주의 훈련은 지금은 좀 파일을 좀 죽이고 좀 세퍼를 많이 딸 수 있도록 좀 천천히 운동을 하거나 등척을 넣거나 묶어서 하거나 아니면 조면 라인을 좀 많이 써서 어깨 운동을 들어갈 겁니다. 첫 번째는 사레레. 사레레레레. 일단 몸풀 겸 사레레를. 아, 진짜 힘없어. <laughs> 이제 등척을 좀 넣어서 최대 수축 구간에서 조금 버티고 내려올 거예요. 그렇게 하고 드랍으로 쳐내기. 와! 네?
그래도 장난 아닌데요?
세퍼 괜찮아?
네.
머리끈 좀 갖고 올게.
네.
시즌을 상반기, 하반기 이렇게 두 번 뛰시는데 그거를 좀 버틸 수 있었던 뭐 동기부여나 그런 게 있었나요, 혹시?
진짜 많이 힘들어했어요. 하반기 시즌 딱, 아니지, 상반기 딱 시즌 끝나고 나서 영상을 안 올린 이유라고 하기보다는 여러 가지 개인적인 감정들이 엄청 많이 막 이렇게 올라왔어가지고 제가 정말 시즌을 처음으로 조금 덜 즐겁게 조금 그렇게 보냈는데, 제가 인스타에 얼마 전에 무무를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스토리 답장을 진짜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안 그래도 이런 관련된 내용들을 영상에 좀 담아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은 쉽지 않아.
근데 해야 하는 일들이니까 그냥 해낸 거죠. 하다 보니까 되던데? 그래 하다 보니까 다시 재밌어지고. 생각이 너무 많으면 안 돼. 뭐야. 응? 프론트 레이즈를 할 건데 컴파운드로. 개인적으로 시즌 때 드랍 아니면은 컴파운드를 좋아해서 다들 알겠지만, 근데 내가 지금 15가 컨트롤이 될까? 의문인데. 와, 안 돼, 안 돼. 아, 안 돼요. 와.
아이고.
사실 펌핑감 1도 없어. 지금 힘이 없어. 와.
너무 힘들어. 인스타를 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상반기에 양일 우승했습니다. 지금 상반기에 제가 NPCA natural 경기는 월드 프로 카드를 회장님 권한으로 지급을 받았고 PCA는 아시아예요. <laughs> 아직. 그래서 월드 프로 카드를 따는 게 하반기에 목표입니다. 네. 레이즈를 손 각도를 좀 다양하게 가져가서 내가 원하는 부분을 딱 때려 박는 거죠.
그래서 레이즈를 선호하시는 거예요?
네, 이 다음에 할 게 요번에 최근에 새로 찾은 각. 괜찮지?
네.
거의 여기 지방령인데? <laughs> 뻔하잖아.
<laughs> 이번에 어디 운동이에요?
여기 따는 거예요. 챙, 챙. 여기를 따야 전면 포즈를 잡았었을 때 분리도가 여기를 더 따내고 싶어가지고 혼자 막 이러다가 오씨 이러고 하는 거예요.
샤워실은 마감 시간 20분 전까지 사용 부탁드리고 샤워실 사용은 불가합니다. 사용하신 운동기구들은 제자리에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8시에 시작합니다.
와, 먼저 봐, 먼저 봐, 먼저 봐, 먼저 봐, 먼저 봐.
안녕하세요. 아이직 월드 피트니스입니다.
개 뜨끈뜨끈하지?
와.
금일 운영 시간은 8시까지입니다. 샤워실은 마감 시간 20분 전까지.
오.
썸네일 따게.
결이 장난 아니에요.
진짜 이번 시즌은 못 뺄 줄 알았어, 다.
11주 잡고 다이어트를 들어갔거든요. 자신이 없는 거야, 뺄. 체력적으로도 상반기를 뛰었으니까 너무 지쳐 있었고. 근데 오늘 50.49. 아마 프로전 중에는 최저. 이 몸무게는 21년도 말라깽이 시절에 그땐 근육이고 나발이고 아무것도 없었는데 PCA 2등 시절 선수. 마지막 훈련은 덤숄. 우와! 안 들렸어. 아씨. 끝. 오늘은 이제 이번 주 시합주라서 전체적으로 어깨 전측 풀을 다 마무리를 했습니다. 너무 무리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서 이거 살랑살랑 걷다가 들어가겠습니다.